화학 반응을 보면 에너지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잖아요. 그 에너지 흐름의 비밀을 푸는 열쇠, 바로 결합 엔탈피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어떤 화학 반응은 엄청난 열을 내품으면서 폭발하는데 또 어떤 건 주변을 갑자기 차갑게 만들기도 하고요. 도대체 이 차이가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사실 그 비밀의 열쇠는 아주 작은 곳에 숨어 있습니다. 바로 원자들을 서로 단단히 묶어주고 있는 이 화학 결합, 바로 여기에 모든 답이 들어있죠. 자, 첫 번째 핵심 개념부터 살펴볼게요. 분자 안에서 원자들을 떼어놓으려면, 그러니까 결합을 끊으려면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. 바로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죠. 이걸 우리가 결합 엔탈피라고 부르는데요. 다른 말로는 결합 에너지라고도 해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반드시 기체 상태의 분자여야 한다는 거. 그리고 둘째, 결합을 끊을 때 필요한 에너지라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.
이건 화학에서 거의 절대적인 규칙이에요. 왜냐하면 안정된 상태의 결합을 일부러 깨뜨려서 불안정한 원자 상태로 만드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외부에서 에너지를 억지로 넣어줘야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양수, 즉 플러스 값을 가지게 되죠. 상식적으로도 그렇죠? 결합이 튼튼할수록 이걸 끊어내는 데 드는 대가도 당연히 커지겠죠. 여기 예를 한번 보세요. 질소는 삼중결합, 플루오린은 단일결합이에요. 이 질소의 삼중결합이 플루오린의 단일결합보다 훨씬, 훨씬 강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끊어내려면 에너지가 무려 여섯 배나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. 어마어마하죠?
자, 그럼 이제 반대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? 원자들이 흩어져 있다가 새로 모여서 결합을 형성할 때, 그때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
방금 우리가 뭘 확인했죠? 맞아요. 결합을 끊는 건 에너지를 흡수하는 과정이라고 했잖아요.
그럼 완전 반대로 원자들이 만나서 결합을 만들 때는 어떨까요? 에너지를 흡수하는 과정의 정반대니까, 음, 답은 이미 나온 것 같지 않나요? 네, 바로 그거예요. 불안정한 원자들이 서로 손을 잡고 안정적인 분자가 되면서 그 안정화된 차이만큼의 에너지를 바깥으로 방출하게 됩니다. 이게 바로 우리가 얻는 에너지 보상인 셈이죠.
그럼 이제 이 두 가지 개념을 한번 합쳐봅시다. 이걸 일종의 에너지 장부라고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. 들어온 돈, 나간 돈 따져서 최종 손익을 계산하는 것처럼요.
이 슬라이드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. 반응물의 결합을 끊기 위해 투입한 총 에너지, 즉 비용이 있고요. 그리고 새로운 생성물 결합이 만들어지면서 우리가 얻는 총 에너지, 즉 보상이 있는 거죠. 이 둘을 비교하는 겁니다. 계산은 아주 간단한 삼 단계로 끝납니다. 첫째, 끊어지는 모든 결합의 에너지를 싹 다 더해서 총 비용을 구해요.
둘째, 새로 생기는 모든 결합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다 더해서 총 보상을 구하고요. 마지막으로 총 비용에서 총 보상을 빼주면 끝! 간단하죠?
자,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 이제 실제 예시를 가지고 한번 직접 계산해 볼까요? 지금까지 배운 걸 실전에 적용해 볼 시간입니다. 여기 수소 기체랑 플루오린 기체가 만나서 플루오린화 수소 기체를 만드는 반응이 있습니다. 과연 이 반응은 에너지를 흡수할까요? 아니면 방출할까요? 한번 맞춰보세요. 일단 비용부터 계산해 봐야겠죠? 반응몰이니까요. 수소 분자, 즉 H H 결합 하나랑 플루오린 분자 F F 결합 하나를 끊어야 합니다. 각각 사백삼십육 킬로줄과 백오십사 킬로줄의 에너지가 필요하네요.
그럼 이 두 에너지를 더하면 되겠죠? 총 오백구십 킬로줄의 에너지를 투입해야 이 반응을 시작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. 이게 바로 우리의 초기 투자 비용인 셈입니다. 다음은 우리가 얻게 될 보상 차례입니다. 생성물을 보니까 플루오린화 수소, 즉 에이치에프 결합이 어, 두 개가 만들어지네요. 에이치에프 결합 하나가 생길 때마다 오백육십오 킬로줄이 방출되니까 두 개면 총 천백삼십 킬로줄의 에너지가 방출되는군요.
자, 이제 최종 결산 시간입니다. 오백구십 킬로줄을 투자해서 천백삼십 킬로줄을 벌었어요. 그럼 순이익은 얼마죠? 네, 마이너스 오백사십사 킬로줄입니다. 마이너스 값이라는 건 에너지가 그만큼 남아서 밖으로 방출됐다는 뜻이죠. 그러니까 이 반응은 맞습니다. 뜨끈뜨끈한 발열 반응인 겁니다. 결국 이 결합 엔탈피를 이용한 계산법은요, 화학 반응의 에너지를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는 아주 유용하고 강력한 일종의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화학자들이 반응 에너지를 알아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정밀한 실험 장비로 직접 측정하기도 하고 이미 다른 사람들이 다 계산해 놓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구하기도 하죠. 그리고 오늘 우리가 배운 이 결합 엔탈피 계산법은 그 방법들만큼이나 유용한 또 하나의 강력한 도구가 되는 셈입니다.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에요. 보세요. 우리가 그냥 표에 있는 결합 데이터만 가지고 대충 추정한 값이 실제 정밀한 실험으로 얻은 값이랑 거의 똑같아요. 마이너스 오백사십사랑 마이너스 오백사십이. 이 정도면 뭐 거의 완벽한 예측이죠. 이 결합 엔탈피 계산법이 얼마나 정확하고 쓸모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바로 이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 가장 작은 단위인 결합, 하나의 에너지 정보를 가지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거대한 화학 반응 전체의 에너지 흐름을 예측할 수 있게 된다는 것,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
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상상해 봅시다. 만약 우리가 반응의 결과를 이렇게 미리 다 알 수 있다면 이걸 이용해서 뭘 할 수 있을까요? 예를 들면 에너지 효율이 아주 높은 새로운 연료라던가 특별한 기능을 가진 신물질을 우리가 마음대로 설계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그 가능성은 정말 무한할 겁니다.